자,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 자, 제2장 만남. 자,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다시 시작이죠.
おじさん、ご飯まだ？
今真剣なんだ。話しかけるな。
<laughs> 진지하다.
こら、ダ メでしょ、太一。
말 걸지 말고 절로 가.
痛いよ姉ちゃん。
ご飯作ってる時は邪魔しちゃダメって言ったのに。
<laughs> 잘하는구나, 하루카.
ほら、晩ご飯までみんなで遊んできなさい。
아, 저기다 차려요. 네, 여기 차리지 말고 안쪽에 차려.
わあ、カレーだ。
시끄러워.
まだダメ。
아, 방송하는데.
みんな揃ってからってルールでしょ。
はーい。わあ、カレーだ。
お腹すいた。集まったわね。あれ、泉は？
어우, 차가워. 오, 차가워.
え？
오, 우리 얼음으로 그냥 얼려놓으니까, 오, 은내 차네요.
泉ちゃ ん、どこだろう。
知らない。シロ、あんた今日学校から一緒に帰ってこなかった？
うん、帰ってきたけど。
진짜.
ん？どうしたシロ？知らないのか？
知らない。
どこ行っちゃったんだろう。
いいじゃん、先に食べちゃおうよ。そうだよ、別に大丈夫だって。
おじさん、どうする？
よし、探してこよ
아, 밥 먹어 빨리.
う。お前たちは食べてていいぞ。
はーい、いただきます。
이따다케 이즈미 찾아라. 내가 밖에서 찾아오마. 하루카 너는 여기 있어. 이렇게 아지트 사용할 수 있고요. 그래. 뭐 할 것 같은데. 자, 이즈미 찾으러 나갑시다. 이쪽으로 나가는 거구나. 가자! 이즈미야, 어디니? 여기 있구나. 바로 있네요.
뭐하고 있어, 이즈미? 밥 먹어야지. 먹기 싫어요. 왜 그래? 몸이 아픈 거야? 역시 무슨 고민이 있나 보군. 자세히 얘기를 들어볼까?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무슨 일이 있었나 보구나. 고민 있으면 나한테 말해봐. 있잖아요, 아저씨. 응? 엄마 아빠 없는 게 나쁜 거예요? 어? 그거는 우리 반 애가 엄마 아빠 없다고 놀렸어요. 어떻게? 이번 참관 수업 때 엄마 아빠도 없이 어쩔 건대로 이러면서 참관 수업이라. 너네 아빠, 엄마 아빠는 죽었으니까 참관 수업에 못 오지라고 놀렸어요. 어, 응? 아니지만 뭐니? 나 너무 분해요. 내게도 가족이 있잖아. 어? 우리 애도 가족이 있잖아. 나팔꽃 사람들. 이 집에 내게 친아빠, 친엄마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니? 내겐 나와 하루카, 그리고 나팔꽃 애들이 있잖니. 모두 널 좋아하는 친구들이야. 그래도 진짜 가족이 아닌 걸. 그렇지 않아. 우린 진짜 가족이야. 어? 다들 소중히 여기는 거, 어? 그런 게 가족 아닐까? 어쩌면 그런 얘기를 했던 친구들 반도 널 놀리려고 한 거겠지. 놀리려고. 어? 참, 아, 참 키로 말 잘해요. 어? 말 잘해. 내가 가족이 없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단다. 내게도 나와 나팔꽃 아이들이 있잖니? 비록 부모는 다르지만 어엿한 가족이야. 우리는. 부모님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 어? 그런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어? 다음에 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 우리 집엔 9명이 <coughs> 가족이 9명이나 있어. 너네 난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라고. 그렇지. 나와 하루카 그리고 나팔꽃 아이들 합쳐서 9명 모두 내 가족이잖니. 내 가족.
わかった。
私、頑張る。
ああ。俺はお前のお父さんにはなれない。でもお前がこの朝顔に来た時から家族だと思っている。
おじさん。泉ちゃん、みんなが待ってるよ。朝顔に戻ろう。ほら、泣かないで、もう。
さあ、今日はカレーだ。戻って腹いっぱい食べよう。
방송할 때는 좀 말 좀 안 했으면 안 되나요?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
お前ら。
泉がいねえのに食べられないからな。
에?
もうお腹ペコペコだよ。いいから早く座れ。
こっちおいで、泉ちゃん。
早く早く。
おじさん早く早く食べようよ。
ああ。よし。それじゃあ。
おいしいね。
반년 후 2008년 3월 그 반년이 지났죠 지금.
おじさん、またこれが。立ち退きって書いてあるけど、私たち出ていかないといけないのかな。最近知らない男の人たちもよく来ているみたいだし、朝顔のみんなも怖がってるんだよ。
노란돼지.
ちょっと様子を見てくる。
도망가는 거 보소. <laughs> 도망가는 거 봐.
아저씨, 우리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걱정 마라. 그게 누구든 절대 그렇게 못하게 할 테니. 류도 일가라. 작두는 걸 보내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 하루가 멀다 하고 낯선 결정되는 것도 껌칙하단 말이야. 잠깐 류도 일가에 가서 얘기 좀 하고 와야겠다. 걱정하지 마. 상대가 아마도 야쿠자겠지만 싸우러 가는 건 아니니까. 싸우러 가는 것 같은데. 밤에 돌아오마. 류큐거리 류도 일가로. 자, 싸우러 갑시다. 역시 용과 같이는 싸우는 게임이지. 가자. 싸우러 갑시다. 싸우러. 자, 새로운 곳이죠. 지금까지 용과 같이 한 데서는 여긴 새로운 곳이에요. 류도일가를 류그거리에 있는 걸로 아는데 일단 아까 그 녀석을 버리실지도 몰라. 분명히 하늘색 경트럭을 타고 있겠지? 우선 그 차를 찾아보자. 가자! 차 찾으러. 뚫, 헛둘. 비켜, 비켜! 나 지금 급하단 말이다. 따라라라라라라. 저것이 <laughs> 횡단보도 소리야? 헛둘, 헛둘, 헛둘. 뭐야, 뭐야. 아니. 오케이, 파란 차 찾았어. 저기 있구만.
動く気しねえな。
よう、チンピラ。
あ、さっきの。
야, 아이스크림 아깝지 않냐?
なん だおっさん。
お前ら、竜道一家の若いのじゃねえのか。
あ？だったらどうした？
ちゃんと賃貸料払っている仇に、いきなりこんなもんちらつかせて、どういう了見だ。
は、仇だと？
ちゃんと賃貸料
笑わせんな。背中にあんなもんもん背負ってる仇がどこにいるってんだ。
どういうとにかく子供たちが怖がってるんだ。もう二度と顔見せるんじゃねえ。
俺らはな、内地からしゃしゃり出てきたやつが大嫌いなんだよ。とっとと沖縄から出ていけ。
それが立ち退きの理由か。
さあな、どうしても知りてえなら、直接親父に聞くんだな。
ちょっと待て。どこへ行く気だ？
竜道一家の事務所。お前 らの親父とやらに会いに行く。
너희 두목을 좀 만나야겠다.
あ、兄貴、今すぐ組に連絡を。あ、
わざわざ組に連絡入れるようなことするんじゃねえ。俺らの仕事はあんたの監視だ。だが、好き勝手に事務所に行ってもらうような真似されちゃ困るんだよ。そんなことされたら俺の顔が潰れちまう。
じゃあどうすればいい？
どうしても生きてえってなら、俺を倒してからにしな。
そんなことでいいのか。
なめた口聞いてんじゃねえぞ、おっさん。てめえ、頭に本当に勝てると思ってんのか。
頭？
そうだ。兄貴は天下の竜道一家の若頭、捨て頃のハブこと島袋力也さんだ。それでもやるって言うのか、おっさん。
やめとけ。
あ？
お前、自分の顔潰したくないんだろ？
そんなこと言ってやめようとしてんじゃねえよ、腰抜けのおっさん。
沖縄じゃどれだけ有名か知らねえが、そんな脅しが通るほど世の中甘くねえぜ。
持ってろ。
<laughs>
どうだ？
なかなか立派な蛇だな。
違うわ、ボケ。ヘビじゃねえよ、ハブ。ハブだ、ハブ。捨て頃のハブっつってんだろ。
ハブも蛇も同じだろう。
違うわ。ハブは沖縄の魂だ。俺は沖縄の心背負ってんだよ。
相当地元のことを好きなんだな。
そうよ。内地のあんたに本物の沖縄もんの強さを教えてやるぜ。ミキオ、てめえは絶対に手出すな。
あ、はい。
잔챙이들은 빠져.
覚悟はいいな。
ああ。
行くぜ！はっ！
덤벼라. 씨, 저 밥자식. <laughs> 죽었어, 씨.
痛い目見してやるぜ。
으흐, 으흐. 아, 저기요, 죄송해요. 야, 뭐야, 이게. 때릴 꼬라지 마라. 때릴 꼬라지 마라. 자, 아, 아다! 아, 피하고, 둘, 짜샤, 빠샤! 엎드려, 이 자식아. 둘, 둘, 빠샤! 가자! 피하고, 맞고, 맞고, 아이, 그렇지, 막았어. 안 막았어. 아! 맞고, 아, 야, 뭐야. 야, 다샤! 오케이. 밟고. 따, 따, 따. 나의 발차기를 받아라. 아다! 어휴. 따, 따. 따, 나, 둘, 셋, 빠샤! 아이씨, 안 밟아. 원, 투. 오케이. 승기다. 승기! 연타다! 승기! 어디 발세! 아싸! 뻐셔! 아다!
結構やるな。
따, 끝났어. 가, 절로. 빠샤! <laughs> 저밥 새끼.
兄貴。
くそ、どうなってんだこいつは。
どうだ、内地の腰抜けのおっさんのパンチは痛かったが。
<laughs> 그냥 밟혀지요?
約束だ。
상대가 안 되죠?
お前の親父んところに案内してもらおうか。
はい、わかりました。
야, 빨리빨리 안내해라. 그럼 유다일가로 안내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세요. 그래, 가자. 미키오, 너 먼저 돌아가서 조사하기 전에.
ええ。
예, 형님. 빨리 뛰어라. 뚱보야. 너 아까 반사뱀은 오사카의 정신이라 하던데. 네, 그렇습니다만. 내 등, 그 반시뱀 제법 멋지게 생겼던데 왜 뱀에 눈에 색깔이 안 들어가 있지? 아, 그건 말이죠. 실은 문신을 새기던 문신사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를 못했어요. 그러면 다른 문신사한테 눈을 그리려고 하면 되잖아. 네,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래도 제가 마음에 든 문신사가 아니면 제 등을 맡기기 싫어요. 그렇군. 좋은 문신사는 그림을 새기지 않아. 그 남자의 장래를 꿰뚫어 먹을 새기는 거지. 오키나와에는 아무 상관없어. 그게 문신사라면 틀림없이 내 반시뱀에 멋지게 완성해 줄 거야. 그런 문신사가 있다면 꼭 만나고 보고 싶네요. 세상은 넓어. 내게 문신을 완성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으면 언젠가 만나게 되겠지.
아차, 얘기 길어지네요. 빨리 조장을 만들어 갈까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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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지, 여기. 좋아. 가자, 가자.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laughs> 자, 들어가죠. 여기가 루도이가 사무소입니다. 자, 들어가시죠.
こちらです。どうぞ。
<laughs> 지금 뚱보 되게 귀엽게 생겼다. 뚱보 되게 귀엽게 생겼는데?
今、親父を呼んできます。少しお待ちください。
물 좀 줘, 물. 물만 떠줘, 물만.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아까 처음에 나왔던 여자애죠? 그림 그리는 여자애.
おう、待たせたな、客人。あんたが桐生さんか。うちの力也が可愛がってもらったようだな。
あんたに話があってきた。
ああ、立ち退きの件だろう。
そうだ。どうして俺らが立ち退かなきゃならないのか、訳が知りたい。
Thank you.
うん。サキ。おいサキ。ちょっとこのおじちゃんと話があるんだ。部屋に戻っててもらえるかな。
땡땡땡. 종소리가 맑네요. 방금 그 애는 내 딸이다. 이름은 사키. 당신 딸? 뭐 딸은 마지막 피로 유지 않았어. 3년 전에 내가 입양했지. 아, 그렇지. 강제 퇴거 때문에 왔다 했나? 그래. 당신한테 못 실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 하지만 그건 우리도 어쩔 수가 없어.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 당신 살고 있는 땅, 그 일대 말이지. 예전에 우리 조직이 관리했던 곳이다. 최근에 주택지가 바뀌어 땅 주인에게 임차를 주고 있는데 갑자기 매입하겠다는 임자가 나타났지 뭔가. 매입이라고? 그래, 얘기 듣기로는 그 일대 통째로 곧 들어설 리조트 개발의 예정지로 지정되었다고 그러군. 리조트 개발?
뭐야, 처음 듣는 얘기인가? 그래. 듣기로는 당신이 살고 있는 그 지역에 대형 리조트가 들어서고 그 옆에 미군기지가 증설한다라고. 최근 들어 신문도 그 일로 들썩거리더만. 그럼 그 계획이 위해 토지가 필요하던 건가? 그렇지, 뭐 오키나와에서 태어나고 자라난 나는 복잡한 신경이 들지만 이곳의 발전에서는 오키나와 사람들 잘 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그리고 우리 류도이가 얼굴 봐서라도 조용히 거기서 나가주면 안 되겠나? 당신 거기서 고아원을 운영한다는 얘기를 리키한테 들어서 알고 있어. 나도 사키를 입양했어. 그 나이 때 아이들을 키우기 쉽지 않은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지. 하지만 당신은 내 집 사람이니 여차하면 그 아이들을 데리고 다른 장소로 옮기면 되지 않는가. 혹시 돈이 문제라면 내가 얼마 정도 융통성으로 해줄 수 있지. 어떤가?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理由は分かった。
거절하겠다.
そうか。それじゃ
<laughs>
断る。
어?
ああ？
똑같이 목소리.
なんだと？
<laughs>
あんたの言い分は通っている。だがな、所詮それは極道の勝手な都合ってやつだ。
何？
에이.
俺も昔は極道だった。他人の生活に土足で踏み込んでは何かと理由をつけて、いいように事を運ばせていた。だがな、そんな俺たちの事情で振り回された子供はどうなるんだ。
아, 흘렸어.
俺はな、ここで施設をやっているうちは、あいつらをそういう目に遭わせたくねえ。
아이씨.
話は終わりだ。帰らせてもらう。
아.
おいこら、ちょっと待て。
저도 마대.
沖縄で生まれて60年。内地から来たガキに説教されるほど老いぼれちゃいねえ。
애송이? 지금 말고 애송이라 그랬어. 아이씨, 내 정치 하면 깜짝 놀랄 텐데.
あんた、本当にそれでいいと思っているのか。
ああ？
今俺をここで殺して、子供たちを追い出して、あんた、それで満足なのか。沖縄のことを愛しているなら、俺たちを立ち退かせることよりも、もっと他に考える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のか。あんたが暴力で向かってくるなら構わない。そん時は、こっちも手加減なしにやらせてもらうぜ。
석! 사각, 사각, 사각!